다섯 번째 문제 원천징수이고요. 이천이십 년 귀속 원천징수 자료와 관련하여 다음의 물음에 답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원천징수는 프로그램 상에서 아예 원천징수 모듈 선택해 놓고 시작하시면 되고요. 자, 첫 번째 문제 같은 경우는요. 누가 봐도 급여자료 입력이네요. 급여자료 입력 문제고, 자, 그리고 두 번째 문제는 지금 연말정산과 관련된 문제입니다. 근데 그 연말정산과 관련된 문제가 지금 사원 등록의 부양가족 명세도 고쳐야 되고요. 그리고 연말정산 입력과 관련된 부분도 같이 해야 되는 문제가 출제가 됐고, 그리고 지금 이렇게 국세청에서 받아오는 증빙 서류가 있어요, 여러분. 그러면 여러분들이 국세청 홈택스에 가시면 서류를 출력하시면 이런 양식이에요. 구조가 비슷하거든요. 근데 그런 구조의 양식을 붙여줬다는 거. 이게 에이티라는 시험에서 이 구조를 붙여주거든요. 근데 사실은 에이티가 이걸 처음 시작한 건 아니고요. 에이티 말고 대한상공회의소 주관 시험이 있는데 그 시험이 지금 거의 공신력이 없는 아무도 모르는 실기만 하는 시험이 있었는데 그 시험에서 최초 시작을 했고요. 근데 에이티가 이런 증빙을 붙여서 시험 문제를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증빙 내용이 붙여져 있는 문제가 사실 출제가 됐어요. 그래서 이렇게 두 문제. 그러면 내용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문제부터 보겠습니다. 다음 자료를 이용하여 사원 김민국 씨. 자, 사 번은 백일 번입니다. 자, 필요한 수당 등록과 여러분 수당 등록이 필요하면 등록해 주셔야 된다는 얘기고요. 칠월분 급여 자료 입력. 자, 수당 등록 및 공제 항목은 불러오는 자료는 무시하고요. 아래 자료에 따라서 입력해라. 여기 나온 거대로 해달라라는 얘기네요. 그리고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를 작성하시오. 단 급여 지급일은 매월 말일이며, 근데 친절하게도 여러분 지급일자에 가서 봤더니 이천이십 년 칠월 삼십일이라고 주어졌습니다. 그래서 뭐 큰 의심은 없고요. 전월 미환급세액 삼십일만 원이 있다. 참 전월 미환급세액 좋아합니다. 시험에서는. 그럼 여러분 전월 미환급세액은 우리 무슨 서류 작성할 때 기재한다고 보시면 돼요. 자, 요 부분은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가 있죠, 여러분. 네, 요 부분에 반영해 주시면 됩니다. 자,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는 매월 작성하며 김민국 씨의 급여 내역만 반영할 것. 그러니까 다른 사람 신경 쓰지 말고요. 우리는 김민국에 대한 것만 해달라 이 얘기입니다. 자, 그럼 내용 들어와서 보시면 기본급부터 시작해서 나와져 있는 부분이 있네요. 자, 기본급은 누가 봐도 과세이고요. 상여도 누가 봐도 과세입니다. 자, 직색수당 과세이고요. 월차수당 과세입니다. 식대는 하단에 당구장 표시 봤더니 식대와 육아수당은 무엇으로 되어 있어요, 여러분? 비과세 요건을 충족한다고 줬습니다. 아, 식대는 비과세, 전 비자만 쓸게요.
육아수당도 비과세입니다. 근데 여러분 자가운전 보조금이 있어요. 근데 금액은 없고요. 상여도 항목은 있지만 금액이 없는 거예요. 자, 자가운전 보조금은 과세인지 비과세인지 우리가 가늠할 수는 없어요. 근데 어쨌든 항목이 있으니까 저희는 정리는 하고 그대로 가겠습니다. 됐을까요, 여러분? 그러면 그 내용이고, 자, 공지 항목에 가시면 국민건강 장기요양 고용소득세와 지방소득세, 자, 추가적인 항목 없네요. 그럼 그대로 프로그램 들어가셔서 우리 입력하시고 마무리하시면 되는 문제, 난이도가 높지 않았던 문제이네요. 급여자료 입력 메뉴 들어가 주시고, 자, 수당 공지 등록 먼저 할 거니까요, 여러분. 우리는 상단에 있는 수당 등록을 먼저 열게요. 수당 공제라는 아이콘 클릭. 자, 그럼 기본급 사용하기로 했으니까 열어두시고요. 상여도 일단은 살려달라고 했으니까 열어두시고요. 자, 직책수당 있었던 상태니까 그대로 갑니다. 월차수당도 그대로 두시면 되고요. 자, 식대 비과세 맞습니다. 자가운전 보조금도 일단 금액은 없지만 그대로 두시고요. 야간근로수당은 우리 해당사항 없습니다. 그러면 열을 뭐로 바꿔주셔라? 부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 나와져 있는 항목 중에 누가 없어요? 육아수당이 없죠. 그러면 저희는 육아수당을 등록합니다. 자, 엔터 하시고 과세 구분에서 비과세 이 번. 자, 그리고 수당명은 육아수당이라고 넣어주시고요. 자, 근로소득 유형에 가셔서 유형 자리에서 코드돔 에프 이 번 하시면 되죠. 자, 에프 이 번 누르시고 육아라고 입력하시면 우리 육아수당 큐 공일이 등장이 됩니다. 그대로 엔터. 자, 그리고 월정액은 그대로 정기 상태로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공제 항목에는 추가적인 입력 자료는 없어요, 여러분. 네, 그럼 이렇게 해주시고 확인 버튼 클릭. 자, 귀속은 몇 월이죠? 칠월. 지급은 며칠에 했죠? 칠월 삼십일일. 자, 그럼 그대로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김민국과 박기술이 들어오는데 우린 누구만 정리한다? 김민국. 자, 김민국 기본급 자리 가셔서 이백이십만 원 입력하시면 되고요. 상여는 없으니까 엔터. 직책수당 이십만 원 입력하시고 엔터. 월차수당 오십만 원 입력하시고 엔터. 식대 십만 원 있었습니다. 자가운전 보조금 해당사항 없으니까 그대로 엔터 해주시고요. 육아수당 이십만 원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 지금 삼백이십만 원 지급총액 정리됐죠? 자, 그리고 무슨 부분? 국민연금부터 순차적으로 입력. 국민연금은 십삼만 오천 원, 건강보험료 십만 공오십 원, 장기 요양보험료 우리 만 이백오십 원, 고용보험 이만 사천 원. 자, 우리 소득세 팔만 사천팔백오십 원, 지방소득세 팔천사백팔십 원 일치합니다. 그러면 더 추가적으로 입력할 건 없습니다. 자, 이렇게 입력이 모두 다 끝났으면 상단에 종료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 작성해달라고 했으니까요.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 들어가시면 돼요. 자, 들어가셔서 저희는 귀속과 지급이 동일하다는 건 벌써 확인이 끝난 상태이니까 그거에 맞춰서 그대로 입력하시면 됩니다. 자, 귀속기간에서 엔터해 주시고 월에 칠월을 입력합니다. 그리고 동일할 땐 그대로 엔터 하시라고 했고요. 저희는 정기신고입니다. 그럼 신고 구분도 그대로 엔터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 간이세액에 누구의 김민국의 총 지급액과 소득세 등이 자동 반영될 거고요. 저희는 전월 미환급세액을 하단 전월 미환급세액의 계산이라고 되어 있는 십이 번 전월 미환급세액란에 삼십일만 원을 추가 입력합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 추가 입력하시고 저장하고 나오면 오 점짜리 문제는 해결이 된 거예요, 여러분. 되셨을까요? 자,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는 저장키가 없으니 메뉴 종료하면 저장하겠냐고 물을 것이다. 예 눌러주시면 되시고 그대로 닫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연말정산과 관련됐던 두 번째 문제. 자, 문제 보시면 다음은 사원 박기술, 사 번은 삼백일 번. 자, 연말정산을 위한 국세청 제공자료와 기타 증빙자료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부양가족은 제시된 자료 외에는 소득이 없고 박기술과 상, 어, 상계를, 상계가 아니라 생계겠죠, 여러분? <laughs> 생계를 같이 하고 있답니다. 자, 사원 등록 부양가족 명세 탭에서 여러분 사원 등록에 부양가족 명세를 입력하라고 할 수도 있고 연말정산 추가자료 입력에 부양가족 탭에서 할 수도 있고요. 어디서 하시든 상관은 없습니다. 자, 저희는 사원 등록을 주었으니까 사원 등록으로 가겠습니다. 자, 탭에서 부양가족을 입력하고요. 연말정산 추가자료 입력에 연말정산 입력택을 완성하시오. 단, 세부담을 최소화 가정한다. 그럼 세부담을 최소화를 가정하라는 얘기는 지금 삼백일 번 박기술 씨가 세금을 가장 적게 낼 수 있는 방법을 선택해라. 이런 얘기와 동일합니다. 자, 박기술의 부양가족 현황을 보시면 아래 주민번호는 정확한 것으로 가정한대요. 자, 본인부터 내용이 들어옵니다. 근데 이런 본인은 나이 조건이라든지 장애가 있거나 또는 부녀자이거나 또는 한부모가 아닌 이상 별도의 특이점은 없습니다. 자, 그래서 박기술 씨에 대한 내용은 별다른 특이점 없이 총급여 육천으로 끝내주시면 되고요. 주민번호 일 번이니까 남자거든요. 그러면 총급여는 지금 당장 필요하지도 않습니다. 자, 배우자 김배우 씨. 자, 총급여 사천이백만 원이 있습니다. 총급여는 얼마까지만 공제 대상에 들어온다? 오백만 원.
그러니까 배우자는 우리 공제 대상에 뭐라고 입력하셔야 돼요, 여러분? 부라고 입력하셔야 되는 거죠. 부. 자, 본인의 직계 존속 박직계 씨. 자, 장애인이랍니다. 그것도 장애인, 복지법에 의한 장애인. 자, 그럼 장애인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여러분 사십일 년생입니다. 그럼 여러분 누가 봐도 육십 세 이상이에요. 동그라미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직계 비속 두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는 고등학생, 하나는 초등학생. 근데 여러분 소득이 별도로 표기한 거 말고는 없다고 했으니까 당연히 직계 비속 두 명 다 모두 다 공제 대상이 됩니다. 그리고 고등학생, 초등, 초등학생은 우리 누구도 공제가 되죠, 여러분? 우리 자녀 세액공제가 있었죠? 네, 자녀 세액공제 기본도 됩니다. 되실까요? 자, 그렇게. 그러면 여기까지 일단 정리를 하시고 무엇 하시면 된다. 입력을 일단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원 등록을 선택해 주시고요. 그리고 삼백일 번 박기술 사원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자, 박기술 부양가족 명세 탭을 곧바로 선택. 자, 그럼 박기술은 현재 다른 바, 다른 사항을 바꿔주거나 할 건 없어요. 그대로 두시고 연말정산 관계에 와서 배우자부터 넣겠습니다. 배우자는 몇 번? 삼 번입니다. 자, 그리고 성명은 김배우입니다. 자, 내국인이고요. 주민번호 일 번 선택해 주시면 되시고요. 칠육공팔이이 이일팔사삼이육이라고 넣어주면 됩니다. 배우자는 소득금액 때문에 공제가 안 되니까 영 번 부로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본인의 직계존속은 일 번 소득자의 직계존속, 이름은 박직계씨라고 넣어주시면 되고 내국인의 주민등록번호 일 번, 자, 주민번호는 사일일이공삼 일이팔사삼이이라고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나이가 칠십구 세이고요. 자, 그리고 육십 세 이상 그대로 두시면 됩니다. 그럼 경로는 자동 체크가 될 거고요. 장애인이기 때문에 우리 장애인 자리 가셔서 장애인 복지법 장애 일 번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직계비속 사 번입니다. 박 일 번, 박 일 번이라고 넣어주시고요. 내국인이고 주민번호입니다. 공이공칠공삼 사육칠오삼오구라고 넣어주시고요. 자, 열여덟 살, 이십 세 이하 맞습니다. 그리고 자녀세액공제 되니까 그대로 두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직계비속 사 번 선택하시고 우리 박 이 번입니다. 내국인이고 주민번호 일 번 선택하시면 되고요. 여러분 일이공이공삼 삼구 오사일일사라고 넣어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나이는 여덟 살이고요. 이십 세 이하이며 자녀세액공제 자동체크가 될 겁니다.
그럼 여러분 부양가족과 관련된 건 입력이 끝난 거죠? 네, 그랬으면 사원 등록의 메뉴는 종료시켜 주시고요. 저희는 박기술 씨 연말정산 추가 자료 입력 메뉴를 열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말정산 추가 자료 입력 메뉴 선택해 주시고요. 계속 탭에서 삼백일 번 박기술 사원을 불러들여 줍니다. 삼공일 입력하고 엔터. 그러면 박기술 사원이 들어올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박기술 사원이 불러지면 부양가족이라는 탭을 이렇게 열어놓고요. 나머지 공지사항을 연말정산 입력 부분에 어떻게 넣을 건지 정리하겠습니다. 그럼 보험료부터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제가 요것 좀 지울게요. 자, 보험료부터. 자, 우리 보험료. 여러분, 저는 이번에는 여러분 내용 보고요. 곧바로 연말정산에 넣어버릴게요. 왜일까요? 화면을 계속 넘어야 돼요. 제가 글을 쓰니까 이게 지저분하잖아요. 네, 그래서 이번에는 건건이 바로바로 넣을게요. 자, 보험료 내역에 갔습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가 보험료 얘기할 땐 꼭 기억해달라는 게 있었죠. 뭐 기억해달라고 했었나요, 여러분? 보험료는, 보험료는 연령을 놓고 봤을 때 연령을 규제해야 하네요. 한다겠어요. 그래서 연령 규제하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 소득금액 규제해야 하네요. 소득금액도 규제한다겠어요. 그러면 여기 나와져 있는 기본공제 자리에 부인사람 거의 보험료는 절대 공제가 안 된다는 거. 자, 계약자는 박기술 본인입니다. 그리고 어디 보시면 여기 보시면 누구 건지 나와요, 여러분. 여기 보시면 자, 그래서 박직계. 여러분 계약자를 보는 게 아니고요. 그 보험, 그 보험이 누구 거의 보험인 거냐라는 걸 봐야 되니까 박직계 걸 봐야 되는 거예요. 박직계. 박직계는 여러분 부모님이죠. 그러면 육십 세 이상이고 소득도 없었으니까 공제받는데 문제가 있다 없다? 없어요. 그러면 아, 본인이 계약했고 부모님의 보험료 얼마? 구십사만 원은 인정이 되는구나. 그리고 여기 종류에 봤더니 보장성 표시되어 있어요? 안 되어 있어요? 되어 있죠, 여러분. 여기 장애인 전용 보험이 되면 여기 보장성 자리가 장애인 이렇게 글씨가 들어와요. 그러면 이렇게 보장성이 들어왔다는 얘기는 지금 현재 이 사람은 일반 보장성으로 봐야 될까요? 장애인 전용으로 봐야 될까요, 여러분? 지금 이 사람은 어, 뭐로 봐주시는 게 맞을까요, 여러분? 이 부분은 저는 이거 사실 잘못 낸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여러분 보장성 보험에 지금 장애인 전용 보장성 보험의 납입 내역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쵸? 그런데 여기다 왜 보장성만 표시해 줬는지 모르겠어요. 여기에도 반드시 무슨 문구가 장애자가 있어야 되는데 그 표시가 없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 힌트는 줬어요. 드림 장애인 보험이라고. 특이하죠?
그쵸, 여러분? 뭐 이대로 가세요. 어쨌든 이쪽에 표시 안 하고요. 이쪽에 표시해줬네요. 그러면 이 부분은 일반 보장성이 아니라 뭐로 가야 된다? 아, 장애인 전용이구나. 이렇게 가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장애인 전용 보장성 보험에 입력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여러분 저희는 입력을 바로 하자라고 했으니까요. 저는 창을 닫고 입력을 바로 할게요. 그럼 연말정산 입력 탭에 가서요. 자, 보험료는 우리 세액공제입니다. 그래서 세액공제 자리에 들어가도록 할게요. 그래서 육십 번 보장성 보험에 우리 어느 부분에 장애인 자리에 얼마 넣어주시면 된다? 구십사만 원 넣을게요. 그리고 여러분 보험료가 건수가 여러 건이면 여기 밑에 서류가 증중증중 붙어야 돼요. 그런데 여러분 보험료 내역 한 건 내고 끝냈죠. 네, 그래서 구십사만 원 입력하고 마무리 할게요. 됐을까요? 자, 그 다음 교육비가 나와 있으니까 교육비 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다시 부양가족 탭 선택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교육비 내용 보시면 여러분 교육비는 우리가 연령과 소득을 놓고 봤을 때 뭐 구분해 달라고 했었죠, 여러분? 교육비는 연령은 규제한다, 안 한다? 연령은 규제하지 않는다고 했어요. 그쵸, 여러분? 대신에 소득은 규제합니다 라고 얘기했었고요. 자, 그러면 학생의 인적사항을 봤더니 누구예요, 여러분? 박일 번. 자, 박일 번은 열여덟 살 고등학생 얘기네요. 자, 그러면 박일 번에 대한 우리 교육비이고요. 수업료가 있고 구십육만 원. 고등학교 수업료를 냈나 봐요. 자, 교복 구입비가 있고 오십오만 원. 아, 고등학교 내죠, 여러분? 우리 중학교까지가 안 내죠? 자, 그러면 수업료도 공제가 되고 교복 구입비도 공제가 되죠. 그쵸, 여러분? 자, 근데 여러분, 교복 구입비는 일 인당 얼마까지만 되죠? 안경 구입비, 교복 구입비는 일 인당 오십만 원까지 돼요. 그러면 여기 오십오만 원이 아니죠. 얼마로 고쳐요? 오십만 원이어야 되네요. 그럼 여러분 구십육만 원 더하기 오십만 원 하시면 우리 실제 공제받을 수 있는 금액은 백오십일만 원이 아니라 얼마일 것이다. 여러분 얼마가 되셔야 돼요? 백사십육만 원인가요? 네, 그래서 백사십육만 원만 공제가 됩니다. 됐을까요? 자, 교육비 박일 번 자녀 거도 입력을 하고 들어오겠습니다. 다시 돌아올게요. 그럼 연말정산 입력 탭에 가셔서 우리는 육십이 번 교육비 자리를 더블 클릭합니다. 자, 그리고 초중고 자리에 가셔서 더블 클릭해 주시고요. 얼마 넣어주시면 되신다? 백사십육만 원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백사십육만 원 엔터 되셨을까요? 그리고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리하시고 확인.
그러면 교육비도 정리가 됐습니다. 자, 우린 그 다음 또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사 번으로 넘어갑니다. 자, 사 번에 넘어가서 봤더니 여러분 기부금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요거로 끝이에요. 근데 기부금이요, 하나는 국세청 자료이고요, 하나는 기타 자료인 것 뿐입니다. 제가 수업 중에 여러분 기부금 영수증 받아오면 조심하시라고 했었던 게 뭐였었냐면 요게 밖에서 받아온 서류예요. 그럼 여러분 여기 일련 번호가 왼쪽 상단에 있을 거라겠죠. 이렇게 내면 안 되죠. 일련 번호가 공란이면 허위가 많아요. 그래서 여기 일련 번호 반드시 있어야 돼요. 그래서 업무 때는 꼭 확인하실 것. 시험이니까 이렇게 냈겠죠. 네. 그래서 일련 번호 반드시 있어야 되고, 그리고 지금 여긴 또 잘랐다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 자른 거예요. 왜냐하면 한세교회에서 받아왔으면 여기 아래쪽에 뭐가 있어야 된다? 한세교회에 명판직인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일련 번호와 우리 기부처에 뭐가 있어야 된다? 기부처에 명판직인이 있어야 된다. 업무는 꼭 확인. 시험은 그대로 요건 충족으로 기억합니다. 자, 그럼 기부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자, 저는 잠시 다시 부양가족 탭을 열어놓고 볼게요. 여러분 시험 볼 때도 이거 열어놓고 보세요. 그게 더 나아요. 자, 그러면 지금 나와져 있는 조건에 기부자 인적사항부터 볼 건데 여러분 우리 기부금 정리할 것부터 볼게요. 기부금은요, 연령에 대한 거 규제해요? 연령 규제 안 해요, 여러분. 그래서 연령은 규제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무엇은 규제하죠? 소득금액은 규제를 합니다. 자, 기부자 인적사항 봤더니 박 일 번. 이런 박 일 번은 자녀죠. 네, 자녀 전혀 문제 없었어요. 네, 기부 내역에 봤더니요, 유엔 난민기구에 기부했고요. 기부금이 무슨 기부금이다? 지정기부금. 그럼 저희 입력할 때 뭐라고 넣어주면 돼요, 여러분? 종교, 단체, 외 기부금을 넣어주시면 되죠. 금액 십이만 원 그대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타 자료에 가서 봤더니 기부자는 박기술입니다. 그럼 박기술은 누구죠? 본인이에요. 자, 본인이 기부한 거니까 공제받는데 문제는 없습니다. 자, 기부금 단체를 봤더니 한세교회입니다. 그럼 여러분 한세교회를 다른 말로 얘기하면 뭐라고 얘기해요? 아, 종교단체 기부구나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종교단체의 금전으로 십일조를 무엇하였다? 기부하였다. 기부 내용에 종교단체라고 들어오죠, 여러분? 네, 그래서 종교단체로 입력하시고요. 십일조 이백사십만 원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기부금 빠질 건 없네요. 그럼 입력하러 들어가시죠. 자, 연말정산 입력 탭 다시 선택해 주시고요. 기부금 육십삼 번 자리에 입력하면 됩니다. 더블 클릭해 주시면 되시고, 자, 종교단체 외라고 하는 부분. 그럼 종교단체 외 당해 기부금 난에 얼마 넣어주셔라? 십이만 원 입력 되셨을까요? 자, 그리고 종교단체 당해 기부금 난에 얼마 넣어주셔라? 이백사십만 원 입력 됐을까요, 여러분? 자, 이렇게 넣어주시고 마무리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확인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을까요, 여러분? 그럼 지금 현재 연말정산하고 관련돼서 입력이 지금 빠진 게 있나요, 여러분? 빠진 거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넣어주시고 마무리하시면 연말정산 추가 자료 입력 십 점짜리 배점 문제는 마무리가 된 겁니다. 되셨을까요? 그러면 창은 종료시켜 주시고 끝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전산세무도 국세청 홈택스에 모여있는 서식을 시험에 출제하기도 해요, 여러분. 아주 안 낸다고 보긴 어렵고요. 간혹 내집니다. 음, 근데 지금 문제를 풀어봤을 때 여러분 분개나 다른 부분들의 연계성 문제가 좀 있기는 했지만 아주 어렵거나 하진 않았거든요. 근데 합격률 너무 저조했어요. 네, 이십삼 퍼센트밖에 안 나왔으니까. 그래서 합격률 상당히 저조하긴 했지만, 음, 실질적으로 문제가 아주 난이도가 높거나 하지는 않았습니다. 자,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